제구부 다시 깨어난 바다. 봄이 오지 않는 겨울이 오래도록 세상을 덮고 있었습니다. 눈은 녹지 않았고 강물은 얼어붙어 흘러가지 않았지요. 그러던 어느 날 바람 속에서 낯익은 노래가 들려왔습니다. 그건 물거품이 하늘에 남긴 약속의 노래였습니다. 언젠가 내가 다시 흐를 수 있다면 세상은 다시 숨을 쉴 거야. 그 순간 얼어붙은 강물 밑에서 미세한 떨림이 일어났습니다. 얼음 사이로 작은 빛의 조각들이 스며들며 차가운 물을 서서히 녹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빛은 점점 커져 바다로 향했고 긴 잠에 빠져있던 바다는 눈을 떴습니다. 깨어난 바다는 처음엔 조용히 숨을 고르더니 이내 파도를 일으켜 먼 하늘에 인사를 보냈습니다. 그 파도는 햇살을 받아 반짝였고 그 안엔 소녀의 미소가 스며 있었습니다. 나는 사라지지 않았어. 나는 다시 흐르고 다시 노래해. 바다는 다시 생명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죽어있던 해초가 푸른 숨을 내쉬었고 작은 물고기들이 모래 밑에서 눈을 떴습니다. 그들은 파도에 실려 춤을 추며 외쳤습니다. 빛이 돌아왔어. 불꽃이 물이 되어 세상을 깨웠어. 그날 이후로 바람이 불면 바다는 별빛처럼 반짝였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소녀의 바다라 불렀지요. 그곳의 물결은 언제나 따뜻했고 어떤 겨울에도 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엔 여전히 한 소녀의 성냥불이 타오르고 있었으니까요.